자, 오늘은 어, 대구에서 옆에 구미 금성 쪽에 수정골 한우라고, 여기가 고기가 그렇게 좋다 그래서 한번 왔습니다. 자, 수정골 한우. 여기가 금성면인 것 같아요. 탑리 쪽이거든요. 근데 여기 고깃집이 상당히 유명하네요. 예. 여기서 이제 고기를 직접 골라서 먹네요. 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몬태기도 있고, 생고기. 아, 고기를 여기에서 골라서 가네요. 자, 오, 고기 좋네요. 자, 고기를 이렇게 골랐습니다. 고기를 고르고요, 저쪽으로. 자, 건너가면은, 자, 이렇게 고기 먹는 데가 따로 있네요. 자, 의성마늘. 예, 여기가 식당입니다. 어우, 크네요. 저희 네 명이요. 예. 자, 일 인 상차림이 삼천 원씩이고요. 자, 이렇게 됩니다. 메뉴판이네요. 자, 이렇게 상차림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거 상추하고 이거 하고는 하나씩 더 주세요, 이쪽에.
예, 예.
네.
겉절이하고 이거 상추하고요. 상추하고 이거 많이 먹어야 돼, 이거.
고기 바로 올려요?
예? 어, 어. 저거 먼저 올려요.
이거는 특별히 그 저기 우리 어 우리 저기 뭐냐 지만이 아빠한테는 보내지 마라.
이것도 서비스.
이거 이만 더 자기가 했다가
네.
일단 우리 사진 찍으려고 있는
어 바로 쫓아오는
아, 이건 차돌이네요.
응.
자,
차돌이야, 차돌. 응.
네.
차돌.
차돌. 차돌이 얇게 다 야무지게 썰었네요. 이야. 그 밑에는 산치살 들어갔네요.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 여기 오는 게 낙이다.
어.
<laughs>
이야.
그래도 산소에 안 올래.
금방 굽네요. 멀리 왔습니다, 지금. 탑리 여기 금성, 의성입니다. 네.
산미 유명하다. 산미 한우.
어, 그래.
산미 한우 유명해. 어.
이게 유명한 집이야.
예, 예.
네.
아, 금방, 금방 익네. 이야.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나는 그 생, 생마늘 좋은데?
응. 어.
어. 와, 음, 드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유, 살살 녹네요. 와, 아유, 녹네. 음. 와.
음, 음. 바로 이 맛이야.
아유. 아,
이게 고기 굽히는 소리입니다.
아유. 맛있습니다. 음. 음. 언제 들어도 고기 굽는 소리는 좋습니다. 야. 예, 요거는 갈비살하고 여기에, 이게 안심인 것 같네요.
안심. 응.
여기 안심이고. 아유, 쫄깃쫄깃하겠네요. 아우, 고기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야, 바로 옆에서 잡아서 오는 거, 와. 이야. 오, 때깔 보세요. 이야, 때깔 빨개가지고 그냥. 어우, 피 싹 올라오네요. 이거 올라올 때 한 번만 뒤집으면 드셔야 돼요. 자꾸 뒤집다, 이렇게 자꾸 고기 만지면은 맛 떨어집니다. 아, 고기가 좋으니까 술술 들어가네요. 맛있네요. 와, 때깔 보세요. 음. 야. 와, 이거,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거 파절임인데, 이 안에, 예, 상추하고 다 들어있어가지고 맛있네요. 향이 좋아요. 음. 자, 요게 비빔냉면입니다. 네. 와, 여기 한우 된장찌개. 와. 물 좀 더 주세요.
어, 물 한 통 더 드세요.
음. 어, 된장찌개 진짜 구수하네. 와, 드세요. 어. 아, 아, 좋다. 아. 아, 갈비살이 꼬들꼬들하면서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잘 보이죠? 와. 음. 잡내가 하나도 안 나네요. 음.
깨끗하겠네.
아유, 싹 다 먹었습니다.
이거는 드시라 그래.
야, 오늘도 변함없이 싹. 이야, 맛있네요. 자, 이제 집으로 출발합니다. 자, 자, 안녕히 계세요. <laughs>